가수 송대관이 향년 75세로 별세한 가운데 빈소는 눈물로 가득 찼고 애도의 물결은 끊이지 않았습니다. 평생을 함께한 아내 이정심 씨는 빈소에서 끝없는 눈물을 흘리며 온몸이 무너진 듯 힘겹게 걸음을 내디뎠는데요. 가족들의 부축을 받으면서도 어깨는 끝없이 떨렸고 조문을 온 이들에게 말 한마디 건네는 것도 버거워 보였죠. 그러나 이정심 씨의 손에 들린 휴대폰이 울릴 때마다 고인을 그리워하는 지인들의 애절한 전화가 쏟아질 때마다 공교롭게도 흘러나오는 것은 다름 아닌 송대관의 노래 쨍하고 해뜰 날 돌아온단다였습니다. 생전 그토록 힘겨운 시간을 보내고도 언제나 희망을 노래했던 송대관. 그러나 정작 이제는 그를 다시 맞이할 쨍하고 해뜰 날은 영원히 오지 않는다는 사실이 그 노래의 멜로디를 더 잔인하게 만들고 있었습니다. 기력이 없어 쉽게 걷지 못하는 이정심 씨를 부축해준 이는 다름 아닌 아들 송진영 씨였는데 미국에서 생활하던 그는 설날을 맞아 며칠 전 한국에 도착한 참이었죠. 아버지와의 짧은 재회를 꿈꿨을 송진영 씨에게 남겨진 현실은 차디찬 영정사진뿐이었고 운명의 장난인 듯 송대관이 세상을 떠난 그날은 바로 고인의 어머니 기일이기도 했습니다. 마치 모든 것이 정해진 듯 가족은 두 배의 슬픔을 맞이해야 했는데 차마 견디지 못할 절망 속에서도 송진영 씨는 흐느끼는 어머니를 부축하며 꿋꿋이 빈소를 지켰으나 그의 눈빛 속에는 애써 삼키는 한숨과 끝없는 상실감이 서려 있었죠. 빈소 한가운데 영정 속의 송대관은 화려한 주황색 무늬의 옷을 입고 환하게 웃고 있었고 생전에 밝고 낙천적이던 그의 모습 그대로였지만 그 미소가 더욱 가슴을 아프게 만들었는데요. 그가 얼마나 힘겨운 시간을 버텨왔는지 그의 웃음 뒤에 감춰졌던 눈물의 무게를 아는 이들은 차마 영정을 똑바로 바라보지 못했습니다. 빈소 한편에서는 내 앞길은 멀고 험난해도 주님만 따라가리라는 노래, 주 안에 있는 나에게가 조용히 흘러나오고 있었는데 생전에 가장 사랑했던 찬송가였죠. 송대관은 아내의 부동산 투자 실패와 사기 혐의 등에 휘말리며 280억 원의 부채가 있었지만 모든 재산을 처분하고 개인 회생 절차를 밟아 부채를 모두 해결하고 지금은 10년에 걸쳐 수백억 원의 돈을 모았다고 알려졌는데요. 그러나 무엇보다 송대관의 생애는 아내를 위해, 가족을 위해 도저히 감당할 수 없는 천문학적인 빚을 떠안고도 끝까지 아내와 함께했습니다. 사람들은 수군거렸는데 왜 송대관은 그토록 힘겨운 삶 속에서도 아내를 버리지 않았을까? 수백억의 빚, 수많은 고난과 오해 속에서도 그는 끝까지 아내의 손을 놓지 않았죠. 그러나 그 뒷 이야기를 아는 사람들은 많지 않았는데 그의 결정 뒤에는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던 놀라운 사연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아내의 빚이 무려 280억이 되자 그 순간부터 송대관의 삶은 나락으로 떨어졌고 숨조차 쉴 수 없을 만큼 무거운 짐을 짊어졌죠. 집도 땅도 가슴 벅차게 받았던 수많은 트로피조차도 하나둘 사라졌는데 송대관에게 남은 것은 오직 지난 시간의 흔적과 아내에 대한 지독한 사랑뿐이었는데요. 송대관은 이를 악물고 빚을 갚았는데 밤을 새워가며 돈을 벌었고 피와 땀이 서린 재산을 하나씩 정리해 나갔는데 결국 그 막대한 빚을 다 청산했습니다. 그러나 비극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는데 아내는 사기 사건에 연루되어 법정에 서야 했고 법원에서 선고를 받고 나오는 순간 송대관은 단 한마디만을 남겼습니다. 기운 빠지지 말고 건강부터 챙겨야지. 송대관의 말은 흔들림이 없었고 아내를 원망하지도 저주하지도 않았죠. 송대관은 단 한순간도 아내를 버릴 생각 따위는 없었고 책임을 졌습니다. 이런 송대관의 사랑은 운명적이었는데 두 사람의 첫 만남은 1976년 일본에서였죠. 송대관이 공연차 일본을 찾았을 때 한 무용가가 그의 안무를 맡았고 공연이 끝난 뒤에 뒤풀이 자리에서 지금의 아내와 마주쳤는데 그 순간 운명은 이미 결정된 것이나 다름없었는데요. 아내는 이화여대에서 고전무용을 전공하다가 더 넓은 세계를 보고 싶다는 열망 하나로 일본으로 건너가 현대무용을 배우던 중이었지만 운명이란 건 참으로 기묘한 것이었죠. 송대관은 그녀를 보는 순간 가슴이 터질 듯한 감정을 느꼈고 일본에 머무르는 내내 그녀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한 번, 두 번, 세 번, 그러나 그녀는 번번이 거절했습니다. 하지만 아내는 처음엔 우습기만 했던 이 남자. 피부가 하얗고 단정한 얼굴을 가진 그가 갑자기 전라도 사투리로 말을 하는데 어찌나 웃음이 나던지 참을 수가 없었다고 회상했죠. 그 순간 남편은 제가 자기한테 반한 줄 알았대요. 하지만 정말 단 1%도 그런 감정이 없었어요. 하지만 송대관은 데이트 신청을 번번이 거절당했는데 몇 번을 차였는지 셀 수도 없었고 그럴 때마다 그는 다시 도전했지만 참다 못한 어느 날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야, 넌 도대체 왜 이렇게 사람을 가지고 노는 거야? 도대체 뭐가 그렇게 잘났다고 날 무시하는 건데? 전화기 너머로 쏟아지는 전라도 사투리 욕설은 한두 마디가 아니었고 송대관의 분노가 목소리 하나에 실려 그녀에게 내리꽂혔죠. 태어나서 그렇게 심한 욕을 들어본 적이 없었던 그녀는 순간적으로 얼어붙었는데 이상하게 그 모습이 왜 그렇게 남자다워 보였을까요? 왜 그토록 화를 내는 모습이 이상하게 가슴을 뛰게 했을까요? 그날 이후 그녀의 마음은 흔들리기 시작했고 방학 때마다 만나기 시작했는데 데이트를 하면서도 그의 열정적인 사랑에 조금씩 물들어갔지만 두 사람의 사랑은 순탄하지 않았죠. 그녀의 집안은 기겁을 하며 결혼을 반대했습니다. 가수가 웬 말이냐, 제대로 된 직업도 없이 떠돌아다니는 남자한테 우리 딸을 줄 순 없어. 부모님의 분노는 날이 서 있었고 무명 가수는 한낱 뜨내기 신세에 불과하다고 결혼을 하더라도 끝이 뻔하다고 단언했지만 송대관은 물러서지 않았고 사랑을 포기할 수는 없었는데요. 송대관은 3살 때 아버지를 여의고 단칸방에서 홀어머니를 모시며 근근히 살아가는 가난한 청년이었고 사랑하는 여인의 가족은 그를 반대하며 미국으로 떠날 준비를 하고 있었죠. 한쪽은 가난과 현실의 벽에 부딪혀 있고 다른 한쪽은 새로운 세상을 향해 나아가려는 상황에서 두 사람의 사랑은 마치 폭풍 속의 배처럼 위태로웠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두 사람은 모든 것을 뒤로하고 단 하루라도 자유롭고 온전히 서로를 느끼고 싶어 부모님의 눈을 피해 몰래 낚시터로 떠났습니다. 그곳에서 푸른 하늘과 잔잔한 물결 아래 그들은 세상에 단둘이 남은 것처럼 사랑을 나누었고 운명처럼 첫 아들을 갖게 되었죠. 그러나 현실은 두 사람을 가만두지 않았는데 사랑의 결실을 품은 아내는 집안에 갇혀 감시받았고 전화조차 받지 못하는 상황이었습니다. 모든 길이 막힌 것처럼 느껴질 즈음 마침 조카가 우연히 전화를 받았고 기적처럼 송대관과 연결될 수 있었는데요. 중국집으로 나와. 그 한마디가 그녀의 운명을 뒤흔들었는데 두 사람은 오랜만에 마주 앉았고 그동안 쌓인 그리움과 절망이 한꺼번에 밀려왔습니다. 송대관은 마치 마지막이라는 듯 독한 중국 술을 들이켰고 곧이어 참았던 울음을 터뜨렸죠. 남자가, 그것도 어른들이 말하는 한 여자의 인생을 책임져야 할 남자가 펑펑 울었는데 평소 강한 척하던 남편이었지만 그날만큼은 모든 걸 내려놓은 듯 무너졌습니다. 아내는 그런 송대관을 보며 흔들렸는데 부모님의 뜻에 따라 그를 떠나야 한다고 굳게 마음먹었지만 한없이 연약해진 송대관의 모습을 보고 나니 도저히 외면할 수 없었죠. 이 사람이라면 내가 평생을 함께할 수 있겠구나. 그날 밤 그녀는 부모님을 향해 처음으로 강하게 맞섰고 결국 그녀는 모든 반대를 이겨내고 송대관과 결혼에 성공했지만 행복한 신혼생활은 그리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결혼 후에도 현실은 두 사람을 짓눌렀는데 생활고는 끝도 없이 이어졌고 외상값이 늘어만 갔죠. 갚아야 할 돈이 산더미처럼 쌓였고 두 사람은 하루하루를 버티는 것만으로도 벅찼습니다. 그러던 중 송대관은 마지막 희망을 걸고 친구에게 돈을 빌려 작은 분식집을 열었지만 그마저도 결코 쉬운 일이 아니었는데 아내는 만삭의 몸을 이끌고 장사를 했고 손님이 많아도 적어도 쉴 틈 없이 뛰어다녔죠. 심지어 배달을 나갔다가 진통이 와서 곧바로 병원으로 향해야 하는 아찔한 상황도 있었는데요. 어느 날 밤 송대관은 일을 마치고 숨을 헐떡이며 물 묻은 손을 닦고 있는 아내를 보자 송대관은 번개를 맞은 듯한 충격을 받았습니다. 이게 우리가 원했던 삶인가? 아무리 노력해도 아무리 발버둥 쳐도 한국에서는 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 없다는 걸 깨닫고 결심했습니다. 미국으로 가자. 그렇게 둘째가 태어난 지 얼마 지나지 않아 송대관은 홀어머니를 여동생에게 맡기고 미국 공연을 다녀온다고 거짓말을 한 채 밤 비행기를 탔습니다. 하지만 미국 땅을 밟자마자 두 사람을 기다리고 있는 건 냉혹한 현실이었는데 그토록 꿈꿨던 기회의 땅은 신기루와 같았고 오직 고된 노동과 끝없는 생존 경쟁만이 기다리고 있었죠. 송대관이 처음 얻은 일자리는 카페 가게의 창고 관리인이었는데 하루 종일 어두컴컴한 창고 안에서 갇혀 지내야 했고 온종일 먼지와 싸우며 살아야 했습니다. 점심시간이 되어 도시락 뚜껑을 여는 순간 어디선가 쥐들이 몰려들었습니다. 도망치려 해도 갈 곳이 없었고 절망과 공포가 뒤섞여 눈앞이 캄캄해졌는데 이게 내 인생이란 말인가 라는 생각이 머릿속을 가득 채웠고 결국 그는 한 달도 못 버티고 회사를 그만뒀습니다. 미국까지 와서 손을 놓는다면 그건 더 이상 삶이 아니라 패배라고 생각했고 영어를 배우고 미국 생활에 적응하기 위해 하루하루를 전쟁처럼 살았는데요. 아내 이정심은 그때를 떠올리며 말했습니다. 돌아보면 그때가 제 인생에서 가장 행복했던 순간이었던 것 같아요. 경제적으로 여유가 생기면서 삶이 안정됐고 아이들을 키우는 재미도 컸어요. 평일에는 정신없이 일했지만 주말이면 아이들과 집 앞 잔디를 깎고 여행을 다니며 여유를 즐겼죠. 하지만 예상치 못한 일이 닥쳤는데 송대관이 갑자기 다시 가수를 하겠다며 서울로 떠나버린 것인데 아내는 당혹스러웠죠. 당시 아내는 공인중개사 자격증을 취득해 부동산 사업을 승승장구하며 성공가도를 달리고 있었고 반면 송대관은 미국 생활이 안정되자 이유 없이 시름시름 앓기 시작했는데요. 병원을 찾은 그는 뜻밖의 진단을 받았습니다. 이건 향수병입니다. 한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그 한마디에 송대관은 결심했습니다. 못다한 꿈을 이루겠다. 결국 송대관은 아내를 설득해 1988년 혼자 한국으로 돌아와 음반을 내고 노래 한 잔으로 제2의 인생을 시작했죠. 그리고 전북 김제 출신으로 고향이 가까운 인연으로 송대관은 현숙을 후계자로 스카우트하여 후배 양성에 힘썼는데요. 효녀 가수 현숙은 송대관이 갑자기 별세하자 너무너무 마음이 아프고 저리다며 송대관 오빠는 평생 자기 주관이 뚜렷하게 당당하게 살았다. 자존심도 강했지만 후배들을 잘 이끌어줬다. 내가 오빠를 만날 때마다 항상 내 등을 두드려주며 열심히 해라잉 하고 따뜻하게 말해주던 게 생각난다고 추억했습니다. 50년간 연예계 생활을 하며 엄청난 재산을 모은 송대관은 트로트 발전을 위해 후배들에게 많은 재산을 남긴 것으로 알려졌는데요. 이정심 씨는 남편의 빈소에 주저앉아 통곡했습니다. 심장이 무너지는 것 같은 고통 속에서 하늘을 향해 절규했으나 이제 그가 아무 대답도 해줄 수 없다는 것이 더더욱 가슴을 후벼팠죠. 이제는 그저 하늘에서는 그가 더 이상 아프지 않기를, 모든 고통에서 벗어나 편안히 쉬기를 바랄 뿐입니다. 삼가 고인의 명복을 빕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귀한 시간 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건행.